여러분, 지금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믿는 사람들 중에 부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분들은 일반 은총으로 그저 하나님이 다 그분들이라고 다 못 살게 만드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일반 은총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특별은총 속에 사는 사람들. 특별은총 중에 일반 은총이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세주가 되게 하셨고 약속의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그 온전하신 삶을 보장해 주시는 것이 특별은총을 받은 성도들의 미래. 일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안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태양을 거두지 않아요. 똑같이 이른 비도 늦은 비도 주셔요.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시고 환경도 주세요. 근데 지금 우리는 다루는 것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하늘 백성으로서의 특별은총 면에서 우리의 재정 관리를 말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시고 믿지 않는 불신의 마음에 성령의 깨달음과 감동을 주셔서 내가 신앙 고백을 하고 내 안에서 영원토록 계시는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보장해 주셨는데 아직도 헌금의 벽을 가로막지 못하고 있다. 이거는 불균형.